네, 오늘 현장은요, 제가 집에를 지금 4일째 못 들어갔거든요. 근데 차에서 잠을 잤어요. 차에서. 길에서 차에서요. 수원이 현장 끝나잖아. 그러면 수원에서 자고, 평택이 끝나면 평택에 자고, 서울에서 끝나면, 여기 이제 김포에 김포. 고마워. <gasps> 안 돼, 너무 많아.
아니, 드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고마워요.
예.
밥 먹어, 밥 먹어. 잘 먹어. 이름 뭐, 이름이? 어?
마오.
어?
마오.
마오?
예.
예. 식사하세요. 식사하세요. 예. 여기서 제가 밥을 못 먹었어요. 어저께는 그게, <clears throat> 그거 뭐지? 그게 감남 이모가 라면을 끊어주고, 여기서는 공장인데 밥을 먹고 가라 해서 지금 밥을 먹어요. 잘 먹게.
예.
마오 잘 먹게.
예.
여기서 누수가 되고, 누수가 되고, 아, 이거 알아.
차.
이거 향 나는 거.
네, 차.
베트남?
미얀마.
아, 미얀마. 맞아, 맞아.
예.
반찬은 되게 많아요. 아, 긴급 출동해서 또 수리 끝나고 <clears throat> 지금 두 군데를 더 가야 돼요.
짜는데 맛있어요.
지금 10시인데 오늘은 몇 시 끝날지 모르겠습니다. 힘내자. 제가 누구냐고요? <clears throat> 싹두를 맥가이버잖아요. 근데 하수도를 너무 많이 뚫어서 하수구 맥가이버를 했어요. 자, 힘내보겠습니다. 힘내자. 아자아자!